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칠 쪽 능동수송. 우리 지난 시간에 어, 배운 것들을 간단히 보면 이제 이 장만 정리를 해보면 세포설 기억하라고 그랬죠? 세포설. 그래서 세포는 생명체의 구조적, 기능적 기본 단위다. 그리고 세포는 세포 분열에 의해서 세포로부터 만들어진다. 세포는 대부분 크기가 매우 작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세포막을 통한 물질 출입이 원활하게 일어나야 되니까 크기가 작을수록, 세포의 크기가 작을수록 부피에 대한 표면적의 비율이 커지죠. 그래서 물질 출입을 원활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어, 식물세포와 동물세포의 크기 기억하라고 그랬죠. 대략 십 마이크로미터에서 백 마이크로미터 사이에 있다고 강조했고, 그리고 이제 세포의 구조와 기능에서 식물세포에만 있는 것, 세포벽, 그 다음에 엽록체, 액포, 특히 중심 액포라고 흔히 부르고, 그 다음에 동물세포에만 있는 것은 중심체, 리소솜, 이렇게. 그리고 디엔에이를 갖고 있어서 자기 복제가 가능한 것 세 가지 줄줄 나와야 되죠. 핵, 엽록체, 미토콘드리아. 이런 것은 역시 이중막 기억하셔야 되고, 그럼 막구조가 아닌 거 리중인염 이렇게 기억해서 리보솜, 중심체 또는 중심립, 그리고 인, 염색사는 막구조가 아니다. 그리고 단백질의 합성과 이동, 핵은 단백질 합성에 직접적으로는 관여하지 않죠. 간접적으로. 그래서 핵이 단백질 합성에 관여한다는 말은 어, 유전정보인 디엔에이로부터 알엔에이 만들어내는 것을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리보솜에서 단백질 합성이 되고, 그 리보솜에서 단백질 합성된 것이 소포체로 이동을 하고, 물론 이제 분비 단백질인 경우에 또는 막단백질인 경우에, 그래서 소포체에서 약간의 변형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수송에 관여하죠. 골지체로 이동하고, 골지체에서는 일시적인 저장, 분류, 그리고 수송, 분비에 관여한다. 그래서 세포막을 통해서 밖으로 내보내진다 또는 막단백질이 된다라고 배웠죠. <clears throat> 세포막은 인지질 이중층으로 되어 있는데, 이중층인 것은 인지질이 친수성 머리 부분과 소수성 꼬리 부분을 갖고 있기 때문이고, 그래서 세포막은 인지질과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다. 어, 그러면 이제 원핵세포와 진핵세포의 차이, 어, 막성 소기관, 핵을 비롯한 막성 소기관이 진핵세포에만 있고, 그리고 그렇지만 리보솜은 둘 다 있고, 그리고 세포 분열이 일어날 때 방추사가 형성되는 것은 진핵세포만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이제 세포막을 통한 물질 출입, 확산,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용질이 이동하는 현상을 확산이라고 하고,